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어!
승리가 눈앞에.
오? 오? 와, 지팡이 하나라서 이거 뺏겼으면 오열할 뻔. 일단 아직 안 끝났어를 좀 키워볼게요. 이거 여덟 번을 좀 죽이죠. 니코를 벗겨. 으흐흐. 니코가 죽어줘야 되는데 이거? 나이스! 딱이죠? 어.
이게 바로 선배.
딱 느낌이 와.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이 니코 영증의 교보제 같은 판이 될 것이다 하는 느낌이 와요, 저는. 여기 오라 축적 너무 괘씸한데 그냥 죽여버리죠? 내거, 내 거 죽는 거보다 오라 축적 죽이는 게 뭔가 더 마음에 든다. 오라 축적 마음에 안 드네. 어? 소규모 팀 너무 좋은데? <gasps> 야, 미쳤는데 이거는? 오케이, 소규모 팀으로 갈게요. 이게 결국 리롤 같은 경우에는 이 타이트하게 이 삼 템이 여기에 딱 들어가고 그런 게 제일 좋아가지고. 야, 소규모 팀 먹자마자 엄청 세진 거 봐라 이거. 오케이, 이러면은 두 번 남았, 한 번 남았죠. 이제 일곱 번 죽었으니까. 야, 아직 파워업 안 매긴 건데도 이렇게 세? 안 매기니까 약하네.
건드리지 말랬지.
자, 앙끝 떴다. 거든요, 아마.
별빛으로 반짝이는 파티 시작해볼까?
산태형 왔어? 왔어?
화려한 색깔을 조심하라고.
웨이브 왔어?
그들의 마지막 시간이 임박.
어! 잠깐만. 치감이랑 막각을 하고 싶은데 생각해보니까? 장갑을 갈아볼까? 그지? 아, 나, 나 적투를 만들었으면 안 됐다. 이거 이온 충격기를 했어야 됐을 것 같아. 그죠? 아쉽지만. 나도 별론데? 니코가 세지는 거. 어우! 산테 이성까지 개사기 쳤다 이거. 이거 교육이 안 되는데 이거? 모래를 하나 써야겠다. 이 우디르, 그죠? 근데 생각해보면 그냥 버티는 템만 만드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왜냐면은 어차피 버텨가지고 상대 뒤를 잡아서 이기는 조합 같기도 해서. 그러네. 이거 치감을 만들 필요가 없네. 템 잘못 만들었다. 그냥 탱템만 졸라고 만들면 돼요. 지금 보니까. 어차피 뒤를 잡아서 이기는 거라 모래 템 하나 버렸다 이거. 두 바덤벼. 그럼 우리 모래 공지 만들지 말고 그냥 모래 만든 거 실수를 인정을 하고 이거 구원 만듭시다. 산테가 왜 이렇게 잘 나오니? 칠 레벨에? 우. 그러니까 원래 삼 코 reroll deck들이 좀 힘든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되는 삼 코 reroll deck이랑 안 되는 삼 코 reroll deck이 있잖아, 우리가 메타별로. 근데 이게 삼 코 삼성이라는 게 거의 대부분 찍으면 세긴 하거든요? 근데 삼 코 이성으로 사 라운드 초반을 버틸 수 있느냐 없느냐가 또 중요한 거거든. 아, 잠깐만, 이 저지불가에 당했다 이거. 저지불가 때문에 징크스한테 안 닿았어. 그게 맞네.
얘들아, 진술 표정.
아리냐 뽀삐냐. 아, 아, 나, 뽀삐 넣을 거냐 신드라 넣을 거냐. 이건 그냥 이온 하나 해주자. 만들 방템이 없다.
전투 시작!
니코 한 장 남았고. 아우.
화려한 색깔을 조심하라고.
이번 턴까지는 이렇게 쓰고 다음 턴에 딱 레벨업하고 올리죠. 그래야 우리가 구 레벨도 가고 막 이럴 돈이 나오니까. 자, 잠깐만, 라이즈 너무 세긴 하다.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맞잖아.
별수호자에겐
근데 여러분, 수련이 잘 떴다고 생각하잖아요? 이거 일 등상 아니에요. 무조건 이런 류의 챔피언은 무조건 찬란한 아이템이 무조건이에요. 와우. 우. 그냥 나는 상대가 누구든 패. 상대를 가리지 않고 똑같이 패줘 그냥. 덤벨 자식아. 크가 용발? 자식이 어차피 많으니까 flex 할게. 이온 충격기가 오래 살 필요가 없어 보니까.
난 살 수 있어요.
뽀삐 효과도 좋긴 하거든요. 뽀삐 효과가 체력이 낮을 때 체력 회복이라. 근데 그냥 주문력 올리는 게 나을 것도 같아. 그냥 길찍 그냥. 우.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상대 딜러랑 가까워지려는 노력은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래야 두 번째 궁, 세 번째 궁에 그래야 딱 죽일 수 있으니까. 우. 일로와 이 자식아. 방금 그림 좋았다. 이거 니코 밤끝 터지면서 애들 뒤로 내려가는 거죠? 근데 여기도 만만치 않게 세. 지금 명멸검 애쉬에다가 막 찬가고일 우디에르에다가 많이 세가지고 일 등을 장담할 수는 없겠다, 그죠?
저는 소팀 팬 섭자야만 센 줄 알았는데 소팀 고르면 할만한 별수 세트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없어요 그런 거? 야, 안 되긴 한다. 어, 야, 여기 너무 세다 화력이. 저렇게 센 화력은 감당하기 좀 쉽지 않은데 이거.
별수호자에겐
자이라?
누가 더 뛰어난지.
그러니까 결국 니코가 애쉬를 따라가는 그림? 괜찮을 것 같고, 그래 내가 봤을 때 신체 바꾸기 이제는 빼고 이런 상황이 딱 그런 상황 아닐까? 탱커 개수 좀 노릴만한? 이런 식으로 상대 딜러를 자르면 질각이 없죠.
개스 크랙 효율성 브라움?
탱커 개수를 노려볼게요 저는. 아니라고 해줘. 왔어.
이런 식으로 한 칸 올라가는 게 되게 크단 말이죠. 한 칸 올라가서 다음 공으로 얘 애쉬를 맞출 수 있느냐 없느냐 차이가 되게 커서, 이러면 잡았잖아, 그죠? 이러면 질각이 없는 거야. 남은 체력 가지고 상대방이랑 가위바위보 하는 거죠, 계속.
세라핀 마무리 많이 좋네.
그러니까 세라핀 마무리까지 완벽한데요, 이거? 근데 과연 졌을까? 졌나? 이 탱커 개수로 씨씨 한번 이게 컸다니까? 이겼죠. 이래서 탱커 개수 뽑은 거야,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애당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게 딱 그 니코 영증은 그냥 딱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라는 이런 약간 교보재 같은 한 판이었어요. 그죠?